반택 두 개 와서 뜯어볼게요. 아, 귀여워. <laughs> 아니. 재현이 가요대제전 공방 포카 구매했습니다. 헉, 귀여운 것도 챙겨주셨어요. 헉, 너무 귀여워. 헉, 너무 예쁜데? 어머, 야 잠시만. 잠시만. 다 재현이로 맞춰주신 거야? 헉, 재현이로 맞춰주셨네 거의. 헉, 너무 예쁘다. 어, 너무 예뻐. 헉, 너무 감사합니다. 어, 완전 깔끔한데? 헉, 너무 좋은데? 다음 거 까볼게요. 보넥도 포토북이랑 애들 포카 몇 장 일괄로 양도 받았습니다. 헉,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아, 애기. <laughs> 아, 귀여워. 이거 이건 포토북. 아, 너무 좋아. 근데 완전 뻑뻑하다. 아, 너무 귀여운데? 헉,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 전부터 먼저 까볼게요.
어, 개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음, 헉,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어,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laughs> 귀여워.
어, 귀여워. 너무 귀엽다. 너무 감사합니다.
포토북 성우랑 운학이 특전 포카까지 같이 양도받았습니다. 다 하자 없이 잘 왔어요. 슬리브 넣어줄게요. 끝! 위버스에서 택배가 왔습니다. 제가 콘서트 엠디 키링을 분철에 열었었거든요. 이 차 판매 때 시켜서 지금 왔어요. 다 잘 맞춰서 와야 되는데 제발. 어, 왜 이렇게 떨리냐? 아, 지금 너무 떨리거든요, 진짜. 아, 진짜 제발. 하나씩 까볼게요. 성우인가? 어, 성우다. 성우? 재현이? 어, 재현이? 지금 파란색이 너무 많은데? 헉, 태산이? 이현이?
재현이? 아, 성우. 아, 재현이. 아, 미치겠네. 안 되는데, 이러면? 잠깐만. 재현이? <laughs> 아, 이거 실루엣이 이거 성우 같은데, 이건? 성우? 운학이랑 리우가 태산이. 잠깐만. 응? 아니, 운학이랑 리우가 지금 하나도 안 나왔어. 이거 어떡하지? 오늘의 깡 끝. 위버스에서 택배가 하나 왔습니다. 제가 포카랑 같이 있는 키링이랑 이건 두 개 따로 샀습니다. 이거 먼저 열어볼게요. 저는 여기서 운학이나 리우가 나와야 되거든요. 태산이야? 아, 또 태산이야. 태산이.
Hello.
성우. 아, 망했다. 운학이랑 리우가 하나도 안 나왔어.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랜덤. 저는 재현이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헉! 어! 태산이! 태산이에요. 일단 이건까지는 안 할게요. 망한 분철깡 끝. 그리고 또 비행기 샀습니다. 헉! 아니, 벌써 예쁜데? 벌써 귀여운데? 미친 거 아니야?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어머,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쁜데? 어, 너무 예쁘다. 덤도 주셨어요. 아, 아 너무 귀여운데?
너무 예쁜 비공굿깡 끝.
짠! 원도어 원더풀 데이인가? 그게 배송이 왔습니다. 이게 위버스 특전인가봐요.
이렇게 쓰는 건가 본데 헉, 너무 귀엽긴 하다. 너무 귀엽죠? 헉, 너무 귀엽다. 우와, 큐알이네요. 이건 애들 사인. 어, 너무 귀여운데? 오, 우와.
어, 너무 귀엽다. 귀엽다. 이런 찔끔
너무 귀엽는데? 헉, 편지야.
아, 이걸 진짜 애들 말하는 걸 들었거든요. 진짜 진짜 완전 눈물, 눈물이야, 눈물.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 헉, 이거 좀 이따 다 한 번씩 읽어봐야겠다. 어. 이건 뭐 조립하는 것 같은데 조립을 진짜 못하거든요. 그래서 뜯진 않을게요. 아, 진짜 귀엽다. 아, 너무 귀여워. 우와, 까리. 파도 속에 헤엄치고 있잖아, 나 베이비. <laughs> 오, 오, 지금 내가 하는 얘기 어떻게 될지 몰라. 아마 넌 날 죽도록 미워하게 될 거야. 이런 느낌. 어, 스티커도 있어요. 이거 어떻게 써? 아까워서. 아, 명준 개 이뻐. 아, 너무 예쁘다. 성우, 리우, 재현이, 태산이, 이한이, 운학이까지. 하자. 어, 개 큰 하자를 발견해버렸는데? 이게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다른 애들은 다 괜찮은데 성우가 완전 큰 하자가 있어요. 보이세요? 이 동그란 하자? 이게 뭐야 대체? 끝.